안녕하세요. 10월 2일 일요일 비트코인 차트 분석 영상입니다. 현재 지금 여기 추세가 지금 중요해 보이고요. <clears throat> 여기 추세가 지금 현재 여기가 저항을 맞을지 이제 아니면 여기를 뚫어서 지지를 받을지를 결정하는 구간이라 보고요. 잠깐 이평선만 좀 보면은 지금 여기 봉이 여기 5일선 밑으로 내려오긴 했거든요. 근데 이게 만약에 19,400을 좀 뚫어주면서 이게 골든크로스가 된다 이러면 여기서 한번 롱 포지션을 좀 취해 볼 것 같아요. 단기적으로라도 롱 포지션을 취할 것 같아요. 왜냐면 그 근거는 5일선 이평 골든크로스랑 5일선이랑 21선의 일봉상 골든크로스 하나, 그리고 <clears throat> 여기 이 지금 저항선을 이탈했기 때문입니다. 이 두 근거를 가지고 지금은 상방을 살짝 기대하고 있어요. 방향은 양방이 50대 50으로 보이고요. 그래서 장기 관점으로는 현재 1, 2, 3, 4, 5인지 아니면 1, 2, 3 이렇게 수렴을 하고 5인지 아니면은 그냥 ABC여서 이렇게 가든지 다시 ABC로 가든지 지금 이렇게 남았거든요. 따라서 지금은 방향을 좀 이제 보고 좀 이제는 이평선도 살짝 보면서 좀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19,400 좀 오면은 한번 생각해 보려 합니다. 롱을. 그럼 만약에 롱을 받았을 때 목표가를 어떻게 설정하면 괜찮을까요? <coughs> 이렇게 그었을 때 사실 저희가 크게 봤었을 때는 여기를 4파 수렴 조정이라고 볼 수도 있었잖아요. 그 가능성도 세워뒀어요. 하지만 이 가능성은 살짝 낮은 게 기간 조정이 이러면 좀 많이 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간 조정이 많이 길어요. 뭐 한 요런 느낌도 아니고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여긴 몇 개월 조정 받았죠? 82일. 두 달 정도, 두 달 24일. 여기는 100일이 넘었어요. 조정이 좀 길단 말이죠. <clears throat> 일단은 여기 이 지지선 뚫리면 숏을 받아볼 거거든. 숏 포지션을 갖고 갈 거거든요. 왜냐면 여기가 뚫리면 아무래도 여기가 뚫릴 확률이 높다고 봐야 해요.
하지만 여기서 숏을 잡았을 때는 반드시 이거 이렇게 확 뚫는 게 아니라 약간만 갔다가 갑자기 다시 올라온다? double bottom의 지지, 그냥 휩소 지지를 받는다? 이러면 롱이거든요. 이거 롱일 확률이 높아요. 제가 이걸 언제 당했냐 하면, 언제였더라? 아, 여기. 아, 여기가 아니었나? 아, 이거 한번 당했었거든요. 이거 예전에 이런 기억이 한번 나요. 따라서 여기는 손절가를 정말 손절을 준비를 하고 있어야 해요. 그래서 여기 지지선 숏을 탔는데 다시 올라온다? 그러면 저는 손절하려고요. 여기는. 그래서 여기 일단 어디죠? 여기 저점 18,125를 뚫리면 숏을 잡을 거고요. 저는 숏을 잡고 지금은 이 19,400을 살짝 넘기고 좀 이평의 지지와 그리고 이평선의 지지와 아까 이 그은 거 있잖아요. 여기 이 대각선 저항 추세선 그거 뚫리는 거 보면 좀 롱을 받아볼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롱을 받는다 하면 일단 여기에 보통 이걸 수렴으로 본다는 거는 이걸 ABCDE로 본다는 소리잖아요. 보통 이 B파의 이 삼각수렴 조정은 618에서 786 조정이 오거든요. 그러면 여기 목표가 여기, 손절가 여기. 꽤 괜찮죠? 손익비 여기에서 여기까지. 이거 첫 번째 관점. 두 번째 관점은 아니다. 여기가 5에 1, 5에 2, 5에 3. 아, 아니다. 잠깐만. 여기가 1, 2, 3, 4에 지금 5파가 진행 중이다. 그래서 어떻게 봤었지? 1, 2, 3, 4에 1, 2에 1, 2, 3, 4, 5. 현재 1에 2에 3에 1에 2에 3파로 꽂을 거다 라는 관점이 지금 반대 방향도 열어놔야겠죠. 그러면 3파가 길게 나오고 1, 2, 3, 4, 5 여기까지.
한 여기? 여기에서 여기 이 봉까지. 네. 그래서 일단은 대략 요 정도의 리스크를 보면서 근데 지금은 유리한 자리가 아니라 지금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웬만해선 받지 않고 그냥 보는 게 낫는 것 같아요. 그냥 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